부들의 씨앗이에요. 꼭 핫도그 같이 생긴 이 씨앗이 정말 너무나 많은 씨앗을 퍼뜨리기 때문에 미리 잘라주지 않으면 이 체험원이 완전 거의 이 씨앗들이 폭탄처럼 떼지어서 돌아다니거든요. 그래서 다 잘라주긴 했는데 그 중에 몇 개가 남아 있었네요. 이거 보세요. 와, 끝없이 나오죠? 어, 날아가는 모습 좀 보세요. 너무 파급력이 엄청나서, 네, 여기 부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체험원에는 다 잘라줬어요, 아저씨들이. 몇, 몇 푸대씩이나, 네, 다니면서 잘라주셨는데, 이야, 대단합니다. 아이들은 핫도그 같아서 되게 재밌어하지만 정말 놔두면 씨앗이 거의 무더기로 눈에 들어가면 좀 안 좋잖아요. 그래서 미리 다 잘라줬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부들의 씨앗을 만났습니다.